안녕 얘들아. 내 나이는 구십칠 년생. 지금 현 기준으로 스물여섯 살이야. 왜 배를 탈 생각을 했는지 물어보더라고. 우리나라나 전 세계적으로나 인플레이션 최고 정점 찍었을 때 원양어선 타게 되면 나는 제이의 인생을 시작할 줄 알았어. 생각해봐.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원양어선이 뭐야. 흔히들 일은 힘들지만 돈은 많이 주잖아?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. 그래서 까짓 거 뭐가 겁나겠어. 바로 회사 때려치우고 배 타자. 바로 실행으로 옮겼지. 아, 물론 급여 관련해서 너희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하나 있어. 돈을 많이 준다? 그런 프레임 내가 벗겨줄게. 이 또한 잘 듣고 판단 잘했으면 좋겠어. 지금부터 저의 배 스토리 시작하겠습니다. 하... 이게 맞나 씨발거. 하... 족같네. 왜 가노 미친. 나는 이날 처음에 느꼈던 패기와 다르게 당일이 다가오고 나서 상당히 무서웠다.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캐리어를 들었을 때 그제서야 실감이 나더라고요. 하... 캬, 날씨 죽이네. 이야, 저 하늘을 봐. 짜작짝짝짝. 참새 소리마저 아름다운걸. 그렇게 나는 또 혼잣말을 이어간다. 민석씨, 힘내요. 제가 고기 잡으러 갈게요. 집 주소 알려주세요. 제가 고기 보내줄 수도 있어요. 아, 너무 행복한걸요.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나봐요. 나는 타면 안 됐다. 이거는 배가 아니다. 노예 그 자체였다. 이 병신아, 도망쳐!
이게 어떻게 배냐. 이건 노예다. 내 몸값 이백만 원도 안 하는 이십이 시간 주 칠 일 풀조업 뛰는 노예 그 자체였다. 그리고 국장, 선장아, 니들이 사람이냐? 니들은 배고프면 밥 처먹고 우리는 굶고 조업을 뛰어야 되냐? 아니, 내가 오죽하면은 용왕님한테 절까지 했겠냐고. 생각해봐. 매일같이 불법 조업 뛰는데 하루 두 시간도 못 자. 그러니까 빌었지. 그물 싹 다 터지라고. 돈? 까는 소리 하지 말라 그래. 보합제? 계산해보니까 최저시급도 안 되더라. 그리고 이거 하역하는 거 알바생은 삼십만 원인데 우리는 팔만 원이야. 씨. 그렇게 나는 조업을 뛰었다. 배는 아니야. 씨발. 총 이십사 일, 주 칠 일, 하루 두 시간 내지 세 시간 평균 자는 시간이다. 그렇게 풀조업 뛰고 받은 돈. <laughs> 장난하냐? <laughs>